2019년 4월 30일 부활 제2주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세상은 하느님의 장엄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 주변에, 내 몸의 모든 부분들, 내 존재 깊숙한 곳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대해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하느님께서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치는 방식으로 나를 가르치셨다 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아직 우리를 가르쳐야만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일깨웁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오늘 당신 자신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당신은 어디에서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이 감사드리고 싶은 무엇인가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드리십시오. 유감을 느끼거나 미안함을 느끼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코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는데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니코데모는 비록 학식 있고 훌륭한 율법 교사였으나 영적인 지혜가 조금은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직접 앞에서 뵙고도 그분의 권위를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느님 앞에 우리의 습관, 호불호, 성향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저희가 예수님의 말씀에 기꺼이 공감하여 그분이 저희에게 원하시는 바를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영적 자유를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 인간의 본질은 하느님의 모상입니다. 우리 내면 깊은 곳에는 하느님께서 머무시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우리 영혼의 가장 거룩한 공간입니다. 하느님은 그곳에 거하시고 생생히 활동하십니다. 우리는 신적 DNA를 가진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의 현존을 의식하고 하느님 앞에 우리가 지내온 하루하루를 갖다 놓습니다. 감사를 드리면서 지나온 나날 속에 좋은 것들, 밝은 것들을 모아봅니다. 그리고 시선을 바꿔 우리 안에 드리워진 그림자들도 찾아봅니다. 그리고 그 그림자가 무슨 말을 건네는지도 주목합니다. 더 나아가 그 그림자들을 치유하고 용서하고 용기를 북돋을 방법을 찾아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